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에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숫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숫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숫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가루 떡을 대대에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 속에 사람의 생각은 가리워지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선하신 뜻만이 드러나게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영적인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며 말씀 앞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인 민수기 십오 장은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시작이 됩니다. 월요일부터 시작된 민수기 십일 장부터 어제 본문까지인 십사 장까지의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땠습니까? 마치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듯이 백성들의 악한 말로부터 시작된 불평 불만이 지도자들에게까지 확산되고 결국 가나안 땅 정탐에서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돌을 들었던 그들은 이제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소멸하게 되었습니다. 끔찍한 것은 십사 장 삼십삼 절에 그 자녀들이 부모 세대의 죄를 짊어지고 함께 광야에서 사십 년을 방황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뒤늦게 후회하면서 자기들 마음대로 가나안과 전쟁을 하러 올라갔다가 패하고 저주, 멸망이라는 뜻을 가진 호르마까지 쫓겨서 내려오게 됩니다. 이것이 어제 십삼 장, 십사 장까지의 내용이었죠. 완전한 실패이고 비극적인 결말로 끝이 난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십오 장에는 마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것처럼 약속한 땅에 너희들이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이게 뭔 생뚱맞은 이야기지 싶기도 하고 생소한 제사 용어들, 단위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본문을 들여다보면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또 가르쳐 주시는 예배를 통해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본문입니다. 함께 본문 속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십 년 후의 제사에 대해서 예, 이야기하시는지, 그리고 알려주시는 제사의 방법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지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자, 십오 장 앞부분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절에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앞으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아가야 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왜 약속의 땅에서 제사 드릴 방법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지금 그 무리 속에 함께 있다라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바로 눈앞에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 년 동안이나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겠죠.
모세를 비롯해서 아마도 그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버리시는 걸까? 라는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을 다시 확인시켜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비록 한 세대는 광야에서 죽겠지만 완전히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들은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을 품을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들의 죄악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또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이 아담의 불순종에서부터 시작된 성경 전체에 흐르는 그런 모든 죄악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봅니다. 하지만 결국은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호렙산 기도회 때마다 계속 불렀던 찬양 기억나시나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 없다. 이 찬양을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마다 불렀는데요. 바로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자녀로 부르셨다면 결코 포기하지도 놓치지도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함, 그들의 어리석음, 그 실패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때론 넘어지고 실패하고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눈앞이 캄캄한 그런 막막함에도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주님은 일어나라. 너희들이 가야 할 길이 있다. 거기서 너, 너희들은 나를 만날 것이고 예배할 것이다. 그렇게 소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지 못한 것은 하나님을 멸시한 것이고 죄가 맞습니다. 심판으로 광야 사십 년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신명기 팔 장 이 절과 삼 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광야 사십 년은 단순한 징계가 아니라 분명히 훈련이었습니다.
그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드릴 그 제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결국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도할 테니 소망을 가져라 라는 말씀이 아닐까요? 구약의 제사는 오늘날 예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그곳에서 너희와 교제할 것이며 너희들을 축복하겠다는 소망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그들과 교제하고 축복할 것인지 아주 상세하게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제사는 죄를 지었을 때 용서받기 위한 속죄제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화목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화목제는 뭐냐? 다른 제사들과는 좀 다르게요. 그 올려드리는 제물의 일부만 태우고 나머지는 제사장, 예배드린 사람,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제물을 나누어 먹는 특별한 제사였습니다. 영어로는 이 화목제를 peace offering이라고 하는데요. 레위기 칠 장 십오 절에 이 감사의 화목제물로 바쳐진 제물의 고기는 바친 그날에 먹고 그것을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드린 제물을 바친 그날에 남기지 말고 다 먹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제가 듣기로 소 한 마리를 잡으면요, 보통 백육십 킬로그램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거의 한 칠백 명 정도의 사람들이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한 마리를 하루에 다 처리하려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먹어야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화목제는 하나님 그리고 제사장, 예배자, 많은 공동체가 함께 교제하는 공동 식사의 자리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희생 동물을 드릴 때 함께 드리게 되는 소제, 전제의 방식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소제는 영어로는 grain offering입니다. 곡식을 드리는 것이고요. 전제는 drink offering입니다. 마시는 포도주를 드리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뭐가 상상이 되십니까? 하나님의 만찬 식탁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만찬에는 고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빵과 기름, 포도주가 함께 차려지는 것입니다. 지금 이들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광야입니다. 광야에서는 만나를 먹으며 살아가기 때문에 농사를 지어서 곡식으로 제사를 지내는 소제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포도주나 기름을 이렇게 올려드릴 수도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그곳에 가면 농사를 지어서 곡식과 포도주, 기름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약속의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라고 했습니다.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면 풍성한 땅의 소산을 가지고 주님께 감사하며 만찬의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 만찬에는요, 제외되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들 중에 거하던 외국인들까지 포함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에는요, 어떠한 차별도 없이 주님을 기뻐하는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요, 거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거제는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첫 번째로 수확한 곡식을 타작하는 마당에서 바로 올려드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은요, 나에게 주신 이 수확물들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라는 것이죠. 언젠가부터 십일조 헌금에 대해서 이렇게 분분한 해석들이 있는데요. 십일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이 필요하셔서 드리라는 것이 절대 아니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공급하시다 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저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축복의 장치입니다. 이십일 절에 너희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축복이기 때문에 대대로 기억하도록 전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민수기 십오 장은요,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으키셔서 다시 약속의 땅을 바라보게 하시고 소망을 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고 약속하신 땅으로 보내시는 계획에 결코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부르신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는 큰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민수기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날마다 성경을 통해서 듣고 볼 수 있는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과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은혜의 기억을 금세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소망과 축복을 바라볼 수 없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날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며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실패의 자리가 아닌 승리의 길, 소망의 길 걸어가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악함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푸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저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 자신을 비롯해 우리의 가정, 셀, 교회 공동체 모두를 주님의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받은 복을 세상에 전하고 나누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